100일 챌린지 41번째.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말. 그날 나는 누군가에게 미소 짓기만 해도 베푸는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 그 후 세월이 흐르면서 따뜻한 말 한마디, 지지 의사 표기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고마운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마야 안젤로. 나는 멋지고 아름답게 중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대한 그들의 정신과 행동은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우리를 부드럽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들처럼 되고 싶다는 소망을 갖게 합니다. 하지만 마음만큼 쉽지가 않은 일이죠. 우리에게는 그들처럼 살아갈 용기가 아직은 없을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 right now. <laughs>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죠. 당신도 그들처럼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늘 상냥하고 친절한 태도로 사람들을 대한다. 늘. 나는 상냥한 말로 사람들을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오늘도 나의 말 한마디, 나의 미소 펼쳐 보여졌으면 좋겠어요. 화이팅!